안녕하세요. 수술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도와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 및 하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중고차 보증 6개월에 1 만키로까지 가능하고요. 거기에 누구나 좋아하는 대형 세단 차량 준비한 만해 왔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누구나 좋아하는 차량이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바로 국산 대형 차량, 현대사의 그랜저 IG. 3.0 LPI 모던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려도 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대형 차량 중에서도 가장 잘 어울리는 검은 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거기에 실내에는 찾기 힘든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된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LPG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 효율성까지도 너무나 좋고요. 거기에 정숙감까지 너무나 좋은 차량입니다. 남자라면 꼭 한번쯤은 타보고 싶은 이그랜저 차량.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정말 깜짝 놀라시만한 금액에 준비한 만큼 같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480만 원, 1,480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그랜저 차량 전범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그랜저 IG 3.0 LPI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8년 1월에 놓된 2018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1만 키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 상 차량 관리 잘된 만큼 미세능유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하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뒤윈다 판금만 있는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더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장 웅장함을 더해주는 검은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미등과 순정 HID 옵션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크롬 몰딩 그릴로 마감 처리 잘 되어 있는데요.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글레이 상태와 옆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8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쓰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수로 양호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엔다 깨지신 사이드미러 앞문 앞무... 뒷문, 뒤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트레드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종말 생활기스로 양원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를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역시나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면발광 일자 리어램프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은 후방 감지 센서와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LPG 대형 세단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활이 잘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를 한번 넘어 와봤는데요. 역시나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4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필기스도 테두리 정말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현대 그랜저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랜저 IG 차량입니다. 이렇게 효자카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저렴히 준비한 번 해본 만큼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제가 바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만혹형들이 숨어있을지 구독자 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보도록 할 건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웅장함의 끝판왕 검은 색상이 실내에는 럭셔리함의 끝판왕인 브라운 시트의 조합 정말 환상의 조합인 차량인 것 같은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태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점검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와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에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LPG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질 없으며 실 주행거리 11만 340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어느 정도 생활감 있다는 거 잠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 편에는 트림 모니터 버튼, 음량 조절 버튼 블루투스 버튼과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 키 옆으로 센터페시아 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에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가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메뉴얼 버튼들 아래쪽에는 튜얼 에어컨 프로토 에어컨 옵션과 운전석, 조도석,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기어 노브 보시게 되면 이렇게 무선 충전기 옵션과 아래쪽에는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오토 홀드 버튼, 전자식 바뀐 브레이크 옵션과 아래 뒤쪽에는 전후방 감지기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에는 ECM 하이패스 룸미러와 추가 옵션으로는 원격 시동이 가능한 블루 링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잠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세단 차량인 만큼 뒷좌석 공간도 넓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제 왼쪽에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과 앞쪽 콘솔 박스 보시게 되면 송풍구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LPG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랜저 IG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현대사의 그랜저 IG 3.0 LPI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8년 1월에 등록된 2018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1만 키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부 차량화 잘된 만큼 미세뉴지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운행에는 전혀 무관한 운전석 뒤엔 다 판금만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누구나 좋아하는 그랜저 이 g 차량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실내에는 럭셔리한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된 연비의 끝판왕인 LPI 그랜저 이 g 차량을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정말 전국 최저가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1480만원 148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분한분 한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